거야. 집중. 첫 번째 보시면 1번은 937번입니다. 보시면 원이 붙어 있어. 어디에 붙어 있어? X축에 붙어 있는 거야. 보면 3이 여기 있고 여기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있는 게 이게 1 될 거야. 봐봐. 그러면 예은아, 일단 이 중심이라는 건 3,1 되는 거 따라서 못 따라왔어. 그리고 반지름 얼마야? 반지름은 1 되겠지, 1. 그러면 얘는 끝났어. 답이야. X 빼기 3의 제곱 플러스의 y 빼기 1의 제곱은 1의 제곱 해주시면 정답 되겠지.
점 두 개 잡고 반지름 구하면.
아니야, 얘들아, 집중, 집중, 집중. 다시, 다시, 다시.
그 반지름 있잖아요.
반지름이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반지름이니까 여기서까지 길이라는 건 이 점의 y 좌표니까 1 되겠지?
네.
맞지? 그래서 붙어 있는 거를 구하는 거야. 풀어! 지금부터 937, 938, 939, 940, 940까지 푸시면 되겠습니다. 시간 4분.